배우 이호재입니다. 늙은 최척 역을 맡아서 이 자리에 섰습니다. 기구하고 파란만장한 저희 집 얘기를 노름처럼 풀어보면 어떠하겠는가 하는 만복사 주지스님 말씀이 있었습니다.
전쟁터로 나가 싸우게 해주십시오.
어허, 넌 독자라니까. 너 하나가 잘못되면 우리 최씨 가문.
나라가 잘못되고 가문만 연명한들 그게 무슨 소용이랍니까? 백성을 살육하고 유린하는 저 외놈들을 멀뚱멀뚱 쳐다만 보고 있자니 화가 나서 못 참겠습니다.
나라의 충성도 제 분에 맞아야지. 넌 그럴 깜냥이 아니다.
나라가 죄다 난린데 이것저것을 잽니까? 미력이라도 보태게 해주십시오.
각자의 노릇이 있고 천분이 있는 법. 몰락하긴 하였으나 예로부터 우리 집안은 책을 읽었다. 그러니 너도 머리 숙여 책을 읽어라.
이 강둑이 터지듯이 글을 쏟아내니 마을 사람들 모두가 그 총명함에 감탄했습니다.
최척이란 선비가 사서육책을 다 외웠다대. 학문의 깊이가 천길 물속이랴. 그뿐이요, 햇빛도 안 봐서 얼굴이 백옥이랴.
그래도 장가는 가야지. 대를 이어야지.
아!
다 익은 매화 열매 이제 일곱 개. 선비님 내여 좋은 기회가 이때라네.
불행히도 일찍 아버지를 여의고 홀어머니를 모신 채 피난 내려와 겨우 친척집에 의탁해 살게 되었지요. 도적들이 횡행하니 포악한 자들에게 제 몸을 더럽히지 않을까 늘 걱정입니다. 해서 저의 바람은 오로지 더 늦지 않게 훌륭한 남편감을 만나는 것입니다.
형은 정말 열심히 그리고 간절하게 절을 올렸습니다. 천 배, 이천 배, 그리고
삼천 배가!
이보시오, 임자! 임자!
나는 만복사의 부처다. 이 정성이 갸륵하여 뛰어난 사내 아이를 주려 한다. 아이에게 필시 특별한 징표가 있을 것이요.
왕자교 퉁소불제 다른 나지막하고.
이름입니까? 생각 없이 산길을 따라 내려오다 보니 외놈들 진중 한 가운데로 들어섰습니다. 앞뒤로 길이 꽉 막혔습니다.
아, 이를 어쩐다. 진퇴양난.
아무 도리가 없었습니다. 할 수 있는 게 아무것도 없었습니다.
おい、お前らあの噂の女してるか。なんだなんだ、どんな女。
わしも聞いたぞ。やばいらしいじゃ。
뚱소.
퉁소.
전 의병으로 나가 있을 때 명나라 군대와 생활한 적이 있어서 중국말을 좀 할 줄 알았습니다.
오호, 우리 말을 할 줄 안다니.
의병할 때 중국말 좀 배웠다니.
호호.
호호. 仲良くしよう。わしはドヌだ。
도누.
はい、ドヌです。
이오경, 이오경 데스.
이옥구영상.
옥영상.
옥구영상.
백승, 세상 살면서 누군들 불로장생을 바라지 않겠나?
그래서 난 저 촉나라로 갈 참이라네.
제 친구 주우는 저보다 술이 약했습니다.
백승, 고금 천하에 그런 이치는 없다네.
처음에 사람들은 우리가 무슨 친척이나 친구인가 보다 여겼죠. 한참 후에 우리가 부부 사이라는 걸 알고는 제 지기인 주가 저에게도 방을 하나 따로 내주었습니다. 가끔 고향 생각도 났지만 금세 잊어버리고 하루하루 살았습니다.
몽선아, 내 아들.
깜빡했군요. 일 년 후에 아들 하나를 또 낳았습니다.
이런 신기한 일이 또 있겠니? 장육불께서 또 꿈에 나타나셨다. 그런데 첫아이 때처럼 너도 등에 점이 있구나. 그래서 네 아버지가 몽선이라고 지었단다.
出言乱的，睁眼防备一敌。
人都是种，且是麒麟위나。
啊！啊！这里如是，一不过是一敌。
내 아내와 주막에서 술 한 잔을 나누며 불었던 가락이라네. 이 가락을 안남 땅에서도 불었지.
안남?
안남? 안남?
안남? 안남?
베트남?
안남이면 여기서 멀고도 먼 데인데 무슨 사연으로 그 먼 곳까지?
말로는 다 할 수 없지.
말씀해 보세요, 어르신. 이렇게 꼼짝없이 갇힌 처지인데 이런들 어떠하며 저런들 어떠합니까? 예? 만수산 칙뿌리가 예? 어르신.
깃대에 맞은 깃털은 계속 동남쪽을 가르쳤답니다. 밤낮을 가리지 않고. 번개가 바다를 치듯 우레가 물결을 때리듯 배는 순식간에 등주와 내주를 지나고 청주를 지냈습니다. 망망대해 섬들이 떠있다가 돌아보면 홀연 사라지니 그야말로 배는 물찬제비였습니다.
어머니, 저기 배 와요. 어, 어디 보자. 어디. 어서 준비하거라, 어서.
가득 찼다가도 텅 비는 것이 세상의 이치요.